사람이 많으면 공연을 시작하는
금속의 의지!
시간 좀 아끼자고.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위험한 생각 좋아해. 합주 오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넌 안 돼.
수호는 내 산.
응, 괜찮아, 괜찮아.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두렵지 않아. 느려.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샷! 샷! 승리는 정해졌다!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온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넌 안 돼!
더 정진해야 해!
두렵지 않아! 느려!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샷! 승리는 정해졌다!
용자는 두렵지 않다!
덤벼! 오 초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어. 자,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더 해봐. 두렵지 않아. 야!
괜찮아. 내가 감당할게.
넌 안 돼.
절대 안 돼.
정복하고 사냥한 만고불변의 승리를 으차! 승리는 정해졌다.
모두를 괴롭히지 마. 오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공기를 전해줄게.
안식의 날.
약불로 천천히 끓이
금속의 의지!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원주를 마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네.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또야,
전 건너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전 불난데 기름 붓는 게 좋. <laughs> 네.
네 힘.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항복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가만히 계시죠. 활각을 넣어야겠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전 건너가 평온이 다가왔도다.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좋아, 기세를 이어가자.
충화라고 생각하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음, 불이 좀 약하군요.
절대 안 돼. 안식의 날.
정면 공격 혹은
금속의 의지!
매직 트릭!
산에 올린 용의 포효!
몸을 던져라.
내가 공격을 막지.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흑백으로만 흑 돌격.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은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난 연약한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무슨 일이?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흔들릴 수 없어. 더 정진해야 해. 영광의 가호!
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각오하시지. 죽을 각오로. 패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수호는 내 사명이지.
겁을 상실했군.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흑 돌격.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난 연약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절대 안 돼.